지금은 그냥 어떤 생각이 많이 드냐면, 아, 우리 집에 어쩌면 나로 인해서 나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이 가지고 있는 그 고집, 진짜 완전히 그 똥고집 그냥 자기만 생각하는 그 고집이 나도 예전에 저랬었구나. 그러니까 나도 누군가 말했을 때 안 들렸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죠. 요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그, 이렇게 멘토님이 예전에 이제 제가 처음 만났을 때 강의 듣다가 진짜 많은 걸 뭔가 다 깨쳤을 때가 그런 강의 들으면서였거든요. 그래서 요즘 또 다시 제가 그러면서 다시 그 강의를 반복해서 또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은 뭐 그렇게까지 답답하지는 않은데 엄마하고 동생이 답답해하니 엄마가 저러다 또 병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기가 막 화가 나니까 이제 머리가 이제 터져 나갈 것 같고 이렇게 하시니까 이제 그런 게 그냥 걱정이 되는 거죠. 남동생에 대한 거는 뭐 크게 그거는 없거든요, 지금.
그러면 우리 남동생만 그런 게 아니고 지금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이 지구촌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인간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거죠. 내 자신이 무엇인지 모른다. 이 지구가 왜 만들어졌고 우리가 여기 왜 살러 왔으며 무엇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전부 다 헤매고 있는 중이에요. 왜? 전부 다 똑똑한 지식인들만 있거든요. 내 동생도 엄청난 똑똑한 지식인이거든. 그러면은 멘토가 항상 예를 들어서 대우주로 갖다 설명을 하는데, 저 차원계 가면요, 우리 4차원이라 하잖아요. 그죠? 차원계는 누가 있냐면 내 인생을 다 못 다 살고 간 그런 영혼 신들이 사는 데가 바로 4차원이에요. 그럼 우리는 하천계도 있고 중천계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 중천계에 어떤 영혼 신이 머물러 가지고 내 집착을 어느 정도 떨구었을 때 다음에 윤회를 할 수 있는 그 대기 상태에 있는 게 바로 중천계예요. 그러면 중천계에서 내가 다시 되게 인생을 다 못 다 살 게 있기 때문에 인생을 다시 살려고 하면 뭘 하나 받아야 되냐면 인간의 육신 하나를 정확하게 받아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딱 보시기에 네가 옛날에 과거에 살아갈 때 못다 이런 숙제도 있고 못다한 어떤 한가지 집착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전부 다 해탈하기 위해서는 네 영혼의 질량을 좋게 만들어야 되는데 질량을 좋게 만들려고 하면 육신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저 중천계에서 스탠바이 대기 상태로 있다가 정확하게 하나님이 때가 되면 네하고 인연법에 의해서 정확하게 자식을 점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점지하냐면 삼신이 자식을 점지해 준다 하잖아요.
음,
그 삼신이 뭐냐면 천지인이거든.
네,
천기, 지기, 인기의 삼신을 갖다가 삼신 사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아이를 점지해 준다 했으니까.
네.
그러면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삼신 할매, 삼신 할배 하니까 어떤 대신 한 사람을 지칭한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천과 지와 인과 천지인의 모든 신들이 어떻게 합동작전을 해가지고 인간 하나가 태어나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중천계에 있다가 내 집착을 갖다가 80%에서 90%에서 100을 딱 떨고 왔어요. 떨고 왔으면은 내가 어떤 자기 조건이 되냐면 다시 육신 하나를 받아서 윤회할 수 있는 자기 조건이 정확하게 지어지는 거예요. 왜? 집착을 떨구었다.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 다 봤을 때 우리는 누가 인연법이 있는지 모르니까 니하고 저 부모님하고 정확하게 주파수가 맞으면 저기서 네가 못한 숙제를 갖다가 다 풀어야 돼요. 그럼 우리는 이것도 뭘로 좀 주냐면 부모와 자식 간의 인연법으로 정확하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어떤 좋은 남자를 만나가지고 결혼을 해가지고 내가 자식을 하나 잉태했어요. 10달 동안 자식을 잘 내가 소위 기억해가지고 자식을 잉태한 다음에 이 자식을 갖다가 내가 10달 만에 어떻게 출산을 싹 했네. 그러면 출산을 하기 전에 어떤 일이 자연에 좀 일어나냐면 내가 아이를 뵀잖아요. 그러면 한 일주일 사이에 뭐냐면 얘가 남자로 태어날 것인지 여자로 태어날 것인지 자연이 정확하게 어떻게 성별을 맞춰주는 거야. 이 집안에 남자가 필요하면 남자로 공부를 시킬 것이고 여자가 필요하면 여자로 공부를 시켜요. 그래서 어떤 집안에 딸만 열 있는 집이 있잖아요. 왜?
네, 네.
여자 공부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부모 자식 간에. 그래서 그 공부가 지금 같이 맞물려 있는 거거든. 그러면은 내가 이제 10달 만에 딱 나왔을 때 저 차원계에서는요, 중천계에서 집착과 하늘 갖다가 100% 떨궈가지고 인연법으로 어떤 부모 밑에서 내가 지상에 태어나야 돼. 그러면은요, 자식이 정확하게 이제 점지가 된 거예요. 너는 저 집에 가서 공부를 하거라. 이렇게 연법으로 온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100일이 딱 지났어요. 내가 잉태를 한 지 100일이 정확하게 지나면요, 영혼 하나가 정확하게 출발을 하게끔 돼 있어요. 내 주파수에 맞는 거. 그러면은 하나님 내 주파수에 맞게 정확하게 빗어냈기 때문에 내 육신하고 내 영혼하고 살을 깨우게 돼요. 뭔가 주파수가 다 코드가 맞게끔 돼 있죠. 그러면은 그래서부터 차원계에서 스타트 해가지고 100일 만에 영혼 하나가 딱 출발해요. 그럼 영혼 하나 출발했을 때 어느 때 정확하게 여기에 지상에 딱 도착하냐면 딱 10달 만에 정확하게 도착을 하게끔 돼 있죠. 그래서 내가 영혼 하나 신 하나가 나하고 가까이 왔을 때는요, 서로 주파수가 맞게 되면 어떤 게 일어나요? 막 파장이 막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임산부들이 뭐 하는 거예요? 막 진통도 겪고 중간중간에 뭐 몇 시간 간격으로 아니면 며칠 간격으로 이렇게 진통을 겪는 이유가 내 영혼 하나가 나하고 주파수 맞는 놈이 정확하게 지금 짝을 지어서 오고 있다. 그러면 10달 딱 돼가지고 내 자식을 탁 어떻게, 이때는 인간이 뭐예요? 인간이라는 이름을 정확하게 붙이는 게 아니죠. 아직 인간이 안 됐어요. 뭐냐면 그냥 동물적 육신 하나를 갖다가 빗어낸 거예요. 엄마 뱃속에서. 근데 인간이 되려 그러면 이 영혼신 하나가 정확하게 출발해가지고 애가 밖으로 탁 나오자마자 애가 울어요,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아, 처음에는.
처음에는 안 울어요. 근데 애가 딱 밖으로 딱 이렇게 세상에 나오자마자 이 영혼신 하나가 정확하게 이 내 주파수에 맞게 도킹이 되기 시작하는데 이때 내 육신에 있는 육천육혈에 정확하게 도킹이 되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육신의 물질 에너지하고 그 다음 내 영혼 신의 비물질 에너지하고 다 결합되면서 6006개의 파장이 일어나는데 이 파장으로 일어나는 게 바로 뭐냐면 마음 에너지라는 새로운 비물질 에너지 하나 생성돼요.
이 마음의 에너지는 엄청나게 인간한테 중요한 거거든. 그러면은 인간의 신이 영혼신 하나하고 그 다음 내 마음 에너지가 6000개 입자가 정확하게 하나 만들어졌고 콩알만하게, 그 다음에 내 영혼신 하나가 그 육신 하나 정확하게 어떻게 딱 안착이 돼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갖다 뭐란다? 인간 하나가 세상에 탄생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아기는 지금 뭐예요? 인간이라고 지금 할 수 있는 거지. 왜? 뭐가 들어와 있어요? 영혼신 하나가 들어와 있고 그 다음 육신 하나가 지금 빗어져 있고 그 안에 6000년씩 입자 파장으로 만든 내 마음 에너지 하나가 정확하게 있기 때문에 인간이 어쩌면 5차원의 에너지를 정확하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천기도 지기도 이거 2차원인데 인도 사람도 영혼신도 1차원밖에 안 되는데 다 합쳐도 어떻게 해요? 3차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인간은 지금 몇 차원이냐면 육신 하나 1차원. 그죠?
네.
그럼 천기니까 2차원이네. 그죠? 그 다음 영혼신 하나가 왔으니까 3차원이네. 그 다음 거기다 마음 에너지가 몇 차원이냐면 정확하게 2차원의 에너지예요. 그래서 만물의 영장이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럼 이때 뭐냐면 인간 하나가 탄생이 됐다. 멘토가 왜 지금 이걸 설명하냐면 이걸 설명 안 하고 부모 자식 간에 설명하면요 도통 이해가 안 되는 거라. 나는 어떤 무슨 이유로 해가지고 부모 자식 간에 인연이 왔을까? 그리고 엄마가 뭐 내려갔다가 엄마 아빠하고 같이 저기 사랑한다 해가지고 밤에 쿵짝쿵짝 해가지고 내려갔다 나왔는데, 그럼 나는 인간이라는데 인간이 과연 뭘까? 만약에 동물적 육신만 나왔으면요 절대 사이간자를 안 넣게 돼 있어. 근데 우리는 인간이라는 말을 갖다가 어떻게 몇만 년 전부터 썼거든요. 인간이 뭐냐면 동물도 아니고 신도 아닌 중간 상태에 있는 거예요. 내가 뭐라 했어요? 내 육신에다가 내 영혼신 하나가 폭 안겨서 인생을 살아가는 거거든. 그 안에 마음 에너지 2차원까지 같이 있는 거예요. 이래서 5차원의 에너지를 가지고 가는데 사람들을 생각하기에 내가 인간이 무엇이라 생각하냐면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내가 만질 수 있는, 내가 음식을 먹어서 맛을 느낄 수 있는 이 육신을 갖다가 내 자신이라고 뭔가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착각을 하기 때문에 부모 자식 간을 갖다가 원리를 풀려고 해도 도통 풀리지를 않아요. 왜? 원리를 모르거든. 근데 지금 멘토가 뭐라 그랬어요? 부모 자식 간에 오는 것은 인연으로 분명히 돼서 인연 오는 것은 엄마는 뱃속에서 내 육신 하나를 갖다가 동물적 육신을 갖다 하나 10달 동안 만들어낸 거지. 왜 음식 잘 먹고 태교 잘해가지고. 근데 이거 말고 이거는 2차원 에너지밖에 안 되고 뭐 하나 싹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이갈자 쓰거든. 뭐가 들어왔어요? 신 하나가 들어온 거야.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신, 육신을 벗었기 때문에 영혼신이라는데 차원계에서 영혼신 하나가 전부 다 어떻게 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육신 하나를 갖다가 빌어가지고 정확하게 도킹이 됐단 말이에요. 거기다 마음 에너지까지 같이 만들어졌는데, 그래서 우리는 뭐라냐면 정확하게 인간이다. 그럼 이 원리를 알아야지만이 내 부모를 갖다 내가 이해할 수 있고 또 부모는 자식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때문에 아, 저 자식이 내 자식이 아니고 부모 자식 간에 올 때는 어떻게 자연의 원리를 해가지고 인연법을 해서 정확하게 왔구나. 그럼 뭐 하라고? 부모가 자식을 바르게 성장시키라고 정확하게 온 거예요.
이걸 먼저 부모들이 알고 내 자식을 대할 줄 알아야 돼. 그래 자식을 바르게 성장시키지. 그러면은 부모가 이런 인성 공부를 좀 했어요. 진리로 교육을 딱 받은 상태에서는 내가 자식을 딱 낳았을 때 이 자식이 누구 자식인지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누구 자식이에요? 내 자식이 아니라 우리 자식이거든. 왜? 대우주에 있을 때 전부 다 신들이기 때문에 내 자식이라는 내라는 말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전부 다 같은 형제고 가족이었거든. 그러면은 우리 자식이라. 그럼 내 자식으로 안 했을 때는, 육신을 안 덮었을 때는 다른 세상에서 어떻게 내 과거에 살아왔던 신이었잖아요. 그럼 과거에는 내 자식이었어요? 아니에요. 어떤 집에 또 인연법을 해가지고 그 자식 육신을 받아가지고 또 내 인생을 살다 간 거예요. 살다 가는데 내가 못한 인생이 있어가지고 집착과 한을 만들었으니까 이걸 갖다 전부 다 해탈하라고. 해탈하라고 전부 다 윤회를 하는 거거든. 윤회하는 이유가 다른 게 없어요. 내 영혼의 질량을 생산, 지식을 생산해가지고 많은 사람을 이렇게 한 다음에 내 업을 소멸하는 거, 업장 소멸하는 것이 바로 내 인간의 의무거든. 그래서 신들이 전부 다 육신을 덮어쓰고 온 이유가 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근데 부모들이 이런 인성 교육을 안 받았는데 자연의 진리를 몰라요. 깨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 자식이 그냥 내가 낸 자식, 내 자식이라 꼭 끼고 있으니까 이 자식이 자연의 원리를 몰라가지고 전부 다 모가나게 성장시킨다. 잘못 성장시킨다. 어떻게 내 자식이라고 내 품에서 싹 알아가지고 이렇게 성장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은 내 자식이라고 우리 자식을 모르고 내 자식이라고 성장시킨 이 자식이 바르게 성장했느냐? 바르게 성장 안 한 거예요. 왜? 내 거라 했으니까. 자연의 원리가 안 들어갔다. 그러면요, 정확하게 성장시키는데 이 자식을 갖다가 내 방식대로, 내 고집대로 이 자식을 성장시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내 방식대로 내 고집대로 자식을 성장시키다 보니까 이 자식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그 힘이 안 갖춰져 있어요. 누구한테 의지해요? 부모한테 의지를 딱 하게끔 돼 있거든. 내 형제들한테, 가족들한테 의지를 해요. 그 의지를 하면 내 인생을 살 수 있느냐? 내 영혼의 질량이 턱없이 부족해가지고 사회 활동하는데 내 의지대로 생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지금 자식이 바르게 성장 못한 것 같다. 누구한테 지금 또 돌아가냐면 부모가 나를 잘못 성장시켰으면 부모한테 가가지고 전부 다 삐대고 있죠. 그리고 우리 뭐라 그래요? 백수라 그래.
음.
희한하게 밖에 일 안 나가고 일하더라도 조금 하다 집에 들어와요. 누가 이렇게 성장시킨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나약하게 성장시켰다.